확률의 계산. 자, 우리는 경우의 수 또는 그리고 그리고 또는이나 그리고 여기 그 부분에서도 계산을 할 수 있듯이 확률도 계산을 할 수 있거든요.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날 확률. 아, 또는이 나왔어요. 사건 A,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사건 A가 일어날 확률 P, 사건 B가 일어날 확률 Q라고 하면 이거 어떻게 계산해 주지? 봐요. 사건 A가 일어날 경우의 수, 사건 B가 일어날 경우의 수, 이게 동시에 일어나지 않으면 더해주라 그랬어요. 마찬가지 확률도 A랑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해주면 더하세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내가 치마를 입고 나갈 확률, 바지를 입고 나갈 확률, 이거 동시에 안 일어나. 그럼 어떡하라고요? 더해주라고요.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는의 의미가 들어가면 더해준다 라고 하는 거 친구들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다음을 구하여라. 나온 두 눈의 수의 곱이 삼일 확률. 자, 주사위. 주사위의 눈은 일부터 육까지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두 개의 주사위라고 했어요. 그러면 모든 경우의 수 요거 육 곱하기 육입니다. 두 개니까 육 두 번 곱해주세요. 삼십육. 근데 두 눈의 수의 곱이 삼이다 라고 하면 일 곱하기 삼, 삼 곱하기 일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그쵸? 두 가지. 그래서 확률을 따지면 삼십육분의 이로 십팔분의 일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나온 두 눈의 수의 곱이 사일 확률이라고 합니다. 곱이 사일 확률. 그러면 요것도 우리 자, 어차피 모든 경우의 수는 삼십육이니까 곱이 사인 걸 찾아볼게요. 일 곱하기 사 있고요. 이 곱하기 이 있고요. 사 곱하기 일 있습니다. 세 가지. 그럼 삼십육분의 삼이니까 십이분의 일로 이렇게 확률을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나온 두 눈의 수. 자, 이것의 곱이 삼 또는 사일 확률. 오케이. 확률인데요. 또는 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십팔분의 일 구했죠. 그리고 십이분의 일 구했죠. 더해주면 돼요. 또는이니까.
삼십육분의 이 하고요. 삼십육분의 삼 하고요. 더해서 삼십육분의 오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삼십육분의 오 써주세요. 주한이네 반 학생 서른다섯 명의 혈액형을 조사해서 나타냈어요. 주한이네 반 학생 중에서 한 명을 선택할 때 혈액형이 A형 또는 O형일 확률을 구하여라. 자, 여기에서요. 우리가 A형일 확률, O형일 확률 또는이라고 했으니까 각각의 확률을 구해서 더해주면 끝. A형일 확률 전체. 자, 전체가 지금 몇 명이냐면 서른다섯 명입니다. 그러면 A형일 확률이 서른다섯 명 중에서 열세 명이니까 삼십오분의 십삼. O형일 확률은 삼십오분의 십이. 또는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두 확률을 더해주시면 돼요. 삼십오분의 이십오가 됩니다. 그쵸? 간단하게는 칠분의 오입니다. 그래서 확률의 합을 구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칠분의 오 써주세요. 영, 일, 이, 삼 숫자가 각각 적힌 네 장의 카드 중에서 동시에 두 장을 뽑아 두 자리 정수를 만들 때 이십 이하이거나 삼십 이상인 수가 될 확률을 구하여라. 자, 이십 이하인 동시에 삼십 이상일 수가 없네. 그쵸? 여기서 의미 자체가 또는이야. 이십 이하인 거 따로고요. 삼십 이상인 거 따로예요. 그러면 이제 모든 경우의 수, 그러니까 만들 수 있는 두 자리 정수 그 자체를 생각해보면 짜잔! 십의 자리, 일의 자리 영을 포함해요. 어? 네 장의 카드지만 영을 포함하기 때문에 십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영 빼고 세 장, 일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거 세 장. 그래서 아홉 개, 아홉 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모든 경우의 수. 그렇다면 이제 이십 이하, 이십 이하의 수를 만들어 보자. 십의 자리가 일인 경우 일의 자리 영, 이, 삼, 영, 이, 삼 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의 자리가 이인 경우는 영만 올 수 있죠. 이십 이하니까. 요렇게 해서 네 가지가 올 수 있고요. 삼십 이상인 경우를 생각해 보자. 그렇다면 여기 십의 자리 삼 올 수 있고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영, 일, 이, 영, 일, 이 세 가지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또 확률을 찾아볼 수가 있는 거니까 아홉 개 중에서 네 개, 아홉 개 중에서 세 개, 이 각각의 확률을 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는이니까요. 그쵸?
해서 확률을 더해주면 구분의 칠입니다. 구분의 칠 답으로 써주세요. 사건 A와 사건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 자, 여기에서 사건 A, 사건 B 동시에 일어납니다. 그리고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 얘네들 그리고가 경우의 수에서 어떻게 한다고? 곱해준다라고 했죠? 마찬가지. 확률에서도 동시에 일어납니다. 그리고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면 곱해주시면 돼요. 두 사건 A, B가 서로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사건 A가 일어날 확률 P, 사건 B가 일어날 확률 Q. 그러면 동시에 일어날 때 P와 Q를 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사위 A, B. 자, 이걸 동시에 던지는데요. A 주사위에서 이의 배수의 눈이 나올 확률이라고 했습니다. 이의 배수가 뭐가 있죠? 이, 사, 육이 있죠? 자, 그러면 전체 여섯 개의 눈 중에서 이, 사, 육, 세 개. 그럼 그 확률은 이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 써주시면 되겠고요. B 주사위에서 육의 약수, 육의 약수의 눈이 나올 확률 생각해 볼게요. 자, B에서는 육의 약수가 나온다. 그러면 일, 이, 삼, 육 네 가지예요. 여섯 개 중에 네 가지. 삼분의 이입니다. 요렇게 써줄 수가 있어요. 확률 삼분의 이. 근데 이제 문제에서 A 주사위에서 이의 눈이 나오고 B 주사위에서 육의 약수의 눈이 나올 확률. 어? 이거 그리고네요? 서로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A는 그냥 이분의 일이고 B는 그냥 삼분의 이예요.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곱해주면 돼요. 확률 삼분의 일입니다. 답으로 삼분의 일 써주세요. 타율이 사 할인 야구선수가 두 번의 타수에서 모두 안타를 칠 확률을 구하여라. 사 할이라고 하는 것의 의미가 뭘까요? 영 점 사, 십분의 사죠. 안타를 칠 확률이요. 오분의 이예요. 자, 그럼 두 번의 타수에서 모두 안타를 칠 거야. 그럼 첫 번째, 두 번째, 모두 칠 거니까 자, 모두라는 얘기는 그리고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알겠지? 첫 번째에서도 치고 두 번째에서도 칠 거야 라는 얘기죠? 첫 번째에서 안타를 칠 확률 오분의 이, 두 번째에서 안타를 칠 확률 오분의 이 곱해주세요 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십오분의 사가 됩니다. 정답은 이십오분의 사 써주세요. 내일 비가 올 확률은 칠십 퍼센트, 모레 비가 올 확률은 삼십 퍼센트일 때 내일은 비가 오고 모레는 비가 오지 않을 확률을 구하세요.
자, 우선은 내일 비가 올 확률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내일 비가 올 확률 이렇게 쓸게요. 칠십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백분의 칠십, 십분의 칠 이렇게 쓸게요. 그 다음에 모레, 모레 비가 올 확률 삼십 퍼센트라고 했죠? 백분의 삼십, 십분의 삼입니다. 그러면 내일은 비가 오고 모레는 비가 오지 않을 확률을 구하래요. 자, 여기에서는 오고, 어, 그리고네요. 그쵸? 자, 내일 비가 오고 모레는 비가 오지 않을 확률 각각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서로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그치? 여기에는 곱하기가 들어가요. 확률의 곱이에요. 그럼 내일은 비가 올 확률은 십분의 칠. 어? 모레는 비가 안 온대요. 그럼 여기에서 우리는 무엇을 찾아야 된다? 모레 비가 오는 것을 통해서 비가 오지 않는 걸 찾아내야 된다. 자, 이거는 비가 오지 않는 거야. X야. 이건 곱하기고. 알겠지? 자, 그럼 여기에서는요. 일 마이너스 비가 오는 확률 십분의 삼. 그래서 십분의 칠 구해주셔야 돼요. 비가 오지 않을 확률은 십분의 칠. 모레 비가 오지 않는 건 십분의 칠이에요. 그래서 내일 비가 오고 곱하기 모레 비가 오지 않는 거 십분의 칠. 백분의 사십구가 됩니다. 정답 백분의 사십구를 써주세요. 연속하여 뽑는 경우의 확률, 꺼낸 것을 다시 넣고 연속하여 뽑는 경우, 또 꺼낸 것을 다시 넣지 않고 연속하여 뽑는 경우. 이게 전체 경우의 수하고요. 또 일바, 일부의 그 경우의 수도 달라집니다. 처음에 뽑은 것을 다시 뽑을 수 있게 되죠. 다시 넣으면. 그래서 처음과 나중에 조건이 같아지고 다시 넣지 않으면 전체 조건도 달라지죠. 처음과 나중에 조건이 달라집니다. 그러면 여기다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만약에요. 이렇게 다섯 개의 제비가 있는데 이 중에서요. 당첨 제비가 뭐 세 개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근데 내가 두 번을, 두 번을 뽑아서 당첨이 될 수 있는 확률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첫 번째 확률, 두 번째 확률. 자, 당첨이 될 확률입니다. 그러면 처음에 다시 넣고 연속해서 뽑는 경우는 다섯 개 중에서 세 개가 당첨제비야. 그래서 오분의 삼. 자, 이거 뽑았어요. 그쵸? 하지만 다시 넣기 때문에 처음과 조건이 같아요. 그래서 또 오분의 삼.
그러니까 당첨될 확률은 이십오분의 구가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다시 넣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여기 다섯 개 중에서 세 개가 당첨 제비이기 때문에 처음 시도할 때는 오분의 삼의 당첨 확률에다가 자, 그 다음에 이거 하나를 지금 뽑았잖아요. 안 넣어요. 그러면 어, 네 개 중에서 두 개의 당첨 제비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다시 넣지 않는 경우는 사분의 이의 확률이에요. 그쵸? 그럼 요걸 계산해 주셔야 해요. 자, 이걸 계산했을 때는 십분의 삼의 당첨 확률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다시 넣고 다시 넣지 않고의 경우에 따라서 확률이 달라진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도형에서의 확률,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도형 전체의 넓이, 어떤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해당하는 부분의 넓이. 그래서 도형 전체 넓이분에 해당하는 부분의 넓이로 이렇게 분수 나타낼 수 있고요. 예를 들어서 열등분한 원 모양에서 과녁에 화살을 쏘는데 삼 또는 오가 적힌 부분을 맞힐 확률은 자, 열 개 중에서 삼은 하나, 오 하나, 그러니까 십분의 일, 십분의 일 더해서 십분의 이, 즉 오분의 일의 확률이다. 이렇게 도형에서도 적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빨간 공 네 개, 노란 공 여섯 개가 주머니에 들어있어요. 주머니에서 공을 연속하여 한 개씩 두 번 꺼낼 때 첫 번째는 빨간 공이 나오고 두 번째는 노란 공이 나올 확률을 다음 경우에 구하여라. 첫 번째 꺼낸 공을 다시 넣을 때, 자, 빨간 공을 꺼냈는데 다시 넣는다라고 합니다. 우선은요, 지금 첫 번째 빨간 공이 나올 확률을 생각해보면 전체 개수는 열 개. 그죠? 그 중에서 빨간 공 나오는 거예요. 빨간 공 나올 확률이니까 첫 번째 꺼낸 공 나왔을 때 빨간 공 네 개. 십분의 사가 됩니다. 그 확률 오분의 이예요. 근데 꺼낸 공을 다시 넣으니까 두 번째에 이제 노란 공 나와요. 두 번째 노란 공이 나올 확률은 노란 공, 그 확률을 따져보자. 다시 열 개입니다. 그래서 열 개 중에서 여섯 개, 오분의 삼이에요. 따라서 자, 마지막 단계. 첫 번째 빨간 공 나오고 두 번째 노란 공 나오는 확률은 곱해야죠. 뭐뭐 하고 그리고니까요. 이십오분의 육입니다.
이십오분의 육 찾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번 되게 중요해요. 첫 번째 꺼낸 공을 다시 넣지 않을 때. 근데 조건이 달라지죠, 처음이랑. 첫 번째는 빨간 공을 꺼내요. 그러면 빨간 공을 꺼낼 때의 그 확률은 자, 전체 열 개 중에서 네 개 꺼내니까 오분의 이예요. 위에서 이렇게 전체 개수가 열 개인 거 보여줬죠? 두 번째 노란 공을 꺼내는데요. 전체 개수가 어떻게 될까요? 다시 넣지 않았다. 아, 그러면 열 개에서 하나 빼요. 아홉 개. 아홉 개 중에서 노란 공의 개수는 어때요? 여섯 개. 변하지 않죠. 그치? 구분의 육입니다. 그러니까 확률은 삼분의 이가 되죠. 따라서 첫 번째 빨간 공 꺼낼 확률, 그 다음에 두 번째 노란 공 꺼낼 확률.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십오분의 사가 되죠. 그래서 십오분의 사 써주시면 되겠어요. 정사각형을 구등분한 과녁에 화살을 두 번 쏠 때 첫 번째는 색칠한 부분에 맞추고 두 번째는 색칠하지 않은 부분에 맞힐 확률을 구하여라. 과녁을 벗어나거나 경계선을 맞히는 경우는 없습니다. 먼저 첫 번째 색칠한 부분은요. 구등분한 그 부분 중에 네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구분의 사. 두 번째 맞췄을 때 색칠하지 않은 부분은 여기 다섯 군데요. 구분의 오. 마치고 오케이. 자, 그리고입니다. 그럼 곱해주면 되죠. 구분의 사 곱하기 구분의 오. 팔십일분의 이십 확률 찾을 수 있습니다. 팔십일분의 이십 답으로 써주세요.